은퇴하면 뭐하지? 이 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은퇴 후에만 삼십 년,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 그 긴 시간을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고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은 그 해답을 여섯 가지 주제로 나눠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건강관리. 몸이 자산이다. 이. 마음 건강. 긍정이 최고의 보약. 삼. 사회적 관계. 혼자가 되지 말자. 사. 생활 습관 루틴이 삶을 만든다. 오. 재정관리 소박하지만 지혜롭게. 육. 작은 행복 찾기. 인생 후반의 진짜 즐거움. 정리하자면 몸과 마음 건강 챙기기, 좋은 인간관계 유지하기, 생활 루틴 만들기, 지혜로운 재정관리, 그리고 작은 행복 찾기. 이 여섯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은퇴 이후의 삶도 충분히 보람있고 즐겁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